에프비씨 일 분 칼럼, 신한대학교와 함께합니다.
나는 한국에 묻히고 싶습니다. 독일 출신 미국 선교사였던 서서평 선교사, 가난한 자의 어머니라고 불린 그녀는 결국 영양실조로 생을 마쳤고 자신의 전 생애를 한국 땅에 묻었습니다. 조선 땅에서 평생을 가난하고 병든 이들과 함께 살아간 여성이었습니다. 당시 여성과 아동의 인권은 바닥이었고 의료 사각지대는 넓고도 깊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강단보다 가난한 이들의 오두막을 택했습니다. 입던 옷을 나눠주고 굶주린 이들을 먹이고 한센병 환자들을 안고 기도했습니다. 그녀가 남긴 것은 단지 죽음이 아니라 섬김의 향기, 살아있는 복음의 기억이었습니다. 그녀는 떠났지만 그 사랑은 지금도 한국교회의 가장 깊은 뿌리로 남아 있습니다.
에프비씨 일 분 칼럼, 기도로 세상을 깨우는 신한대학교 강성종 총장이었습니다.